뒤에 넘어가서 칠십팔 페이지 구 번 문제. 어, 이번에는 원은 안 나왔네요. 그죠? 두 번이나 써먹었더니만. 자, 문제 볼게요. 대각선의 길이가 삼인 직사각형의 가로 세로의 길이를 각각 A, B, 대각선 길이가 오인 직사각형의 가로 세로의 길이를 각각 X, Y. 그러면 문제에서 준 조건은 뭐냐면 첫 번째 그림을 미리 그려놨는데요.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하면은 그게 구라는 얘기고, 여기는 x제곱에다가 플러스 y제곱을 하면 이십오입니다. 이걸 준 거예요. 그죠? 근데 나는 ax 플러스 by의 최대값을 구하고 싶으니까 그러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에서 제곱끼리 더한 거 곱해주면 그게 곱해서 제곱한 거 이상. 그래서 여기서는 이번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들어갈 거고요. 여기에 x제곱 플러스 y제곱이라고 쓰면 여기가 곱해서 제곱한 거, 즉 ax에다가 플러스 by가 들어갈 겁니다. 그죠? 자, 얘가 구고요. 곱하기 여기에 이십오고 그게 내가 찾고 싶은 ax 플러스 by 전체의 제곱이 되니까 얘 더하시면은 얘, 아, 곱해야 되겠네요. 그죠? 십팔에다가 사십오니까 이백이십오. 루트 뒤집어 씌우면 <clears throat> 최대값은 어, 삼 번에 십오가 됩니다.